여러분 안녕하세요. 타파웨어는 코코와 함께 코코입니다. 우리들의 빛나는 테이블을 더욱 빛나게 해줄 크리스탈 보울 프로모션 나왔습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너무너무 좋아요. 어, 크리스탈 볼은요, 프리미엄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어서요, 갓 만든 음식을, 따뜻한 음식을 바로 넣어도 안전하고요. 그리고 냉장실에서 막 꺼낸 음식들을 용기 그대로 서빙해도 너무 보기 좋아서 이쁘고요. 그리고 또 완벽한 밀폐력으로 반찬 냄새 없는 깨끗한 냉장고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리보다 투명하지만, 이름도 크리스탈이잖아요. 유리보다 투명하지만 가볍고 견고해서 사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어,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서 이렇게 이쁜 버건디 색깔로 나왔는데요. 프로모션이 너무 좋다 그랬잖아요. 잘 들어보세요. 대형 버건디 요거를 세 개를 구매를 하시면요, 이렇게 구백구십 밀리리터 세 개를 구매를 하시면, 어, 같은 구백구십 밀리리터 두 개를 증정을 해드리고요. 또 여기에 서빙볼 대형 하나, 좀 더 낮은 볼을 서빙볼이라고 하거든요. 서빙볼 대형 하나를 더 드립니다. 그래서 세 개를 구매하시면 세 개를 받아가실 수 있는 정말 좋은 프로모션이에요. 어, 이 총 정가는 십칠만 이천 원이고요. 할인하면 팔만 칠천 원. 어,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칠만 팔천삼백 원에 요렇게 여섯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너무 좋죠. 그리고 중형 버건디도 마찬가지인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도 요렇게 세 개를 구매를 하시면 두 개를 증정해 드리고, 같은 거 두 개를 증정해 드리고, 또 서빙볼 중형 한 개를 더 얹어서 요렇게 여섯 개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총 금액은 십사만 육천 원인데요. 어, 할인하면 칠만 오천 원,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 십 퍼센트 해드리면 육만 칠천오백 원에 이렇게 여섯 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소형 버건디, 소형 버건디도요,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하시면 주 두 개를 이렇게 증정해 드리고요. 거기다가 서빙볼 하나 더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개 총 정가가 십일만 이천 원인데요. 할인하면 오만 칠천 원, 거기다가 멤버 추가 할인하면 오만 천삼백 원에 이렇게 여섯 개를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필요한 용량대로 대형, 중형, 소형 이렇게 구매하셔도 되고요. 내가 이 기회에 세트를 세 가지를 다 해서 대형, 중형, 소형을 다 구성을 맞춰보겠다 하시면 총 이 구성이 개수가 열여덟 개 구성이 되는데요. 어, 요 세 가지 세트가 총 합계 정가가 사십삼만 원인데 할인하면 십구만 칠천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거니까요. 거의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금액이 반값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열여덟 개 총 풀세트로 구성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풀세트로 열여덟 개 구성을 하시면 냉장고 완전히 완벽하게 어, 반찬 용기 바꾸실 수 있고요. 또 아니면 친구나 딸이나 좋은 분들이랑 반 나눠서 사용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요럴 때 구매를 하셔서, 어, 크리스탈 볼 한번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 코코 팀장한테 전화, 문자, 연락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